윈터 타이어 아이언으로 바꿨을 때 너무 좋은 느낀 거예요. 제 친구가 사실 사고 나가지고 원래 오데세 똑같은 거 타다가 얘가 이제 폐차를 한 거예요. 큰 사고 났는데 이제 이것저것
다 먹었어? 김이서 다 먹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자기 타이어
아, 명동교자 왔는데 김이서 다 먹었대?
제가
각자.
이서 먹방 좀 더 주세요. 세 개 다 먹었네.
네.
튀밥. 자, 튀밥 엄마 더 주세요. 개수 하나씩 시험면서 먹어. 하나.
야,
<laughs> 아니, 야, 마시는 거 아니야. 김이서 마시는 거 아니야.
바닥에 먹어봐.
김이서 마시는 거 아니야. 응?
근데 전 개인적으로 그냥 일반 모델 Y로
엄마 매워.
맵지? 마늘 냄새 장난 아니야.
오. 오.
저 할아버지 봐. 멋쟁이다. 깔맞춤.
멋쟁이 할아버지도 보세요. 와, 이서 하나씩 먹는다고 진짜 어, 엎어버리겠지? 엎었다.
여름 마늘이 맵나 엄마?
아니야, 여기는 마늘 너무 많이 넣으니까 그래. 마늘을 너무 많이 넣는다고.
오, 잘 먹네. 이서 왜 이렇게 잘 먹어?
금요일 날은 그만 안 가? 너네?
하고 나서 출근.
하고 나서 가?
응? 몇 시에 한대?
10시에 그거야.
푹신한 거 좋아하면 사실 안 좋다고 많이 느끼고 있는데 저는 오히려 단단하게 좌우로 흔들리는 게 많이 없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더 못 느끼는 거예요.
몇 시에 찍어 사진을?
10시.
10시?
그래서 3시부터 일 잡았지.
저한테 잘 맞았어요. 저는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 나중에 포니 서스펜션이나 하이랜드 순정 서스펜션 한번 고민해보세요. 고민 끝나고
아, 열심히 잘 먹네.
이서야 그만 먹어.
그러면 얘네들 꼭 나중에 가격 한 100만 원.
어제 밤에 먹었어? 210 먹었어?
졸라 많이 먹었어. 210 먹고 150도 먹었어.
어?
210 먹고 150도 먹었어.
또 먹었어?
얘 어제 거의 잠 못 잤어.
왜?
이빨 나서 아픈지.
낮잠도 별로 안 잤는데.
다시 하나 더 달라고 해봐.
아, 그래서 아, 할머니.
아, 그게 주는 거야?
없으니까 그지 여기 지금.
아, 할머니. <laughs>
하나 있을 때는 안 주는구나. 좀만 줘봐. 자, 할머니야.
아, 할머니야.
아,
아, 아, 아,
아.
아. 이세야. 아.
오, 오이구, 우리 이서 최고네.
쥐어가지고 안
못 먹는 거지.
고맙습니다.
할아버지도 아, 줘.
할아버지.
아, 아, 아. 할아버지도 주세요.
할아버지 줘.
주세요. 아. <laughs> 고맙습니다.
안